시원한 가을바람이 솔솔, 걷기 딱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요즘. 우리 고장 곳곳을 거닐며 나들이도 하고 역사 이야기도 듣는 행사가 있습니다. 기장 일대의 문화재를 걸어보는 코스부터 김해의 작은 골목길로 떠나보는 짧은 추억 여행까지. 문화관광 해설사와 함께하는 가을 도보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주말 오전 기장군청 앞. 아침 일찍부터 행사 준비로 분주한데요. 어떤 행사일까요?
도란도란 기장문화재 트레킹으로 기장에 있는 문화재를 같이 돌아다니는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둘 모여드는 참가자들.
오늘 여러분들 문화재도 많이 보시고 설명도 하고 이해도 하시면서 선물까지 받아갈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가족 단위가 많아 보이네요.
드디어 출발! 오늘 코스는 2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네, 지금 기장군청을 출발해서 기장봉수대 올라갔다가 그다음에 죽성리 갔다가 그다음에 대변으로 가게 됩니다.
더위가 물러가고 요즘 걷기 좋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죠. 가족끼리 다정하게 손잡고 봉대산으로 향합니다.
밤이다.
밤송이도 있고요. 가을이네요.
네, 맞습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푸른 숲이 이어지는데요. 좁은 산길을 한 줄로 조심조심 오르는 참가자들. 안전 요원이 동행하니 더욱 안심하고 산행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한동안 오르막이 이어지는 바람에 우리 아이들 조금은 힘들어하는 모습인데요.
<laughs> 힘들죠. 예. 길도 쉽지 않아요.
그래도 옆에서 이끌어주는 가족 때문에 힘을 내봅니다. 드디어 잠깐 쉬며 숨을 돌리는 시간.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해수면에서 100m 올라왔다는 지점이에요. 알겠죠? 고지 시작점이 우리나라에서 고지를 선택할 때 어디를 기준점으로 삼느냐면 인천 앞바다. 인천 앞바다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100m가 됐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가. 여기 300m. 0.3km 남았다 되어 있죠? 300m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시 출발하는 참가자들. 길이 험하지만 씩씩하게 잘 가는 친구도 있는데요.
별로 안 힘들어요?
네. 그냥 자주 등산 가는 거.
아니, 자주 시간 날 때마다 애 데리고 같이 등산 다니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고 하니까 한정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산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얼마를 더 걷다 보니 목적지에 도착했는데요. 높은 가을 하늘과 푸른 산들이 보기만 해도 가슴이 탁 트이는 것만 같죠. 또 하나 여기엔 아주 중요한 역사 유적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남산 봉수대예요. 우리나라는 5개 노선이 있습니다. 알겠죠? 해안에서 올라가는 거 하나, 육지로 가는 거, 그리고 저기 북한 국경선에서 내려오는 거 3개, 5개 노선이 있습니다. 남산에 봉수가 올라가면 그때 임금이 아, 우리나라에 적군이 쳐들어왔구나, 난리가 났구나.
자, 문제 낼 건데 여기는 퀴즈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봉수는 총 몇 개 노선일까요? 하나, 둘, 셋! 자, 제일 먼저 나온 친구 몇 개일까요?
세 개.
세 개! Oh my God! 바꿀 수 있는 기회 한번 줄게요. 바꿀 수 있는 기회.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정답입니다. 선물 바로 전달해 드릴게요. 자.
또다시 출발! 이번에 향하는 곳은 바다로 둘러싸인 기장 죽성리. 이곳에선 한적한 어촌마을과 기장 앞바다를 수백 년간 묵묵히 지켜온 죽성리 해송이 일행을 맞이합니다.
이거 해송은 나이가 한 400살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기 드물게 나무 5그루가 감싸고 있어요. 당집, 중간에 있는 집을 당집이라고 그러거든요. 당집이 하는 역할은 이 동네의 안녕을 기도하고, 그리고 여기가 어촌이잖아, 그죠? 풍어도 되고, 그리고 바닷가에 나간 사람들이 무사하게 집에 돌아오기를 비는 곳이기 때문에 모두가 아끼는 곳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자연산 소나무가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나무를 더 귀하게 여기고 아껴야 되는 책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기억해 주시고 많은 분들에게 기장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고 한번 좀 알려주세요. 네.
10년간 사람들에게 기장을 알려온 김민정 해설사.
우리 고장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나에게 있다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항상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공부는 열심히 하면서 한 개라도 더 알려주고 싶어 합니다.
함께 걸으며 그동안 몰랐던 내 고장에 대해 찬찬히 알아가는 자리. 이는 참가자들에게도 해설사에게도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부산 용암초등학교, 이곳에 또 귀한 문화재가 있다는데요. 바로 1871년 대원군의 명에 따라 세웠던 척화비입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와서 볼 게 뭐냐면, 이거는 가면은 사실 박물관에도 있는데 다른 곳에 없는 글자들이 있어요. 척화비에. 양이 침범애라는 글자, 이게 한글은 다른 비석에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 동네 비석에는 애라는 글자가 있어요. 양이 침범에 비전적하, 요, 적하요가 또 한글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은 외국에 오랑캐가 쳐들어왔는데 싸우지 않으면, 여기 보면 주하면, 또 주하면이라는 거죠. 친하게 지나면 매국이라는 뜻이 있어요. 나라를 파는 행동이니까 하지 말라는 뜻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악의 만년 자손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만대에 걸쳐서 이거를 지켜라 하고 보내는 겁니다.
듣다 보니 재밌네요, 내용이요.
그만큼 그 당시에 나라를 위기로 바라봤어요. 외국 사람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를 화친을 하자고 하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국민 모두에게 화친하지 말라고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교육이 충분히 되겠죠.
참가자들은 오랜만에 기장 일대를 둘러보며 가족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쌓았습니다.
이런 행사는 저도 이제 처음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마을에 이런 유적이 있다는 것도 뭐 처음 알게 되었고요. 가족들하고 같이 좀 나와서 정말 유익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산을 또 간만에 타서 좋았고 너무 코로나 이전에는 그러니까 외출도 못했는데 너무 좋았고 그리고 문화재 겸 또 다 설명해 주시니까는 애들 교육하는데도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엔 경남 김해로 떠나볼까요? 이곳에도 가을을 맞아 도보여행에 나선 분들이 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어디에서 오셨어요?
부산에서.
부산에서 왔어요.
네.
우리 친구는 몇 학년이에요?
5학년이요.
5학년이고 우리 친구는 6살?
김해시 이렇게 어디 여행할 데 없나 이렇게 살펴보다가 김해시청 들어가면 이제 이거저거 많이 나오니까 거기 들어가서 한번 검색하다가 이거 보게 된 거죠.
자, 오늘 여러분이 신청해 주신 거는 소로 다담길 도보 여행 코스라고 하는 건데요. 소로 다담이란 작은 길, 많은 이야기 이런 뜻인데요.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이렇게 다닐 코스는요, 제2코스. 이 코스는 역사 코스입니다. 예, 그래서 <laughs> 예, 자, 제일 먼저 들어갈 곳이 바로 여기 진영역 철도박물관.
이곳은 옛 진영역을 새롭게 단장하여 개관한 곳으로 철도와 관련한 다양한 볼거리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고 계시나요? 이거를 기억하시면은 조금 연세가 있는.
우리 전이야.
<laughs> 아, 전이에요?
안 나고 TV에서 많이
역무원이 승차권 끊어주는 모습인데요.
그러면은, 그러시구나.
기억나는 분도 계시겠죠?
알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기차는요, 비둘기호 기억하세요?
저 기억나요.
비둘기호의 풍경. 예, 저는 있습니다. 예. 예, 비둘기호를 타고 왜 간이역마다 예, 멈추잖아요.
아, 정감 있네요.
그 역은. 여기가 진영이 단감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단감을 파는, 단감 파시는 또 분도 많이 또 보실 수가 있고요.
아, 감을 파네.
비록 기차가 멈춘 폐역이 되었지만 그리운 추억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 들어간 곳에선 색다른 체험이 준비돼 있었는데요. 아이들이 직접 기관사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
진영역에서 한림점
직접 기차를 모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실감난다고 합니다.
이제 도착했어, 여기. 도착. 정지. 점점 내요.
재밌었어요. 이게 실제로 이게 제가 조정하는 것 같아서 뭔가 제가 기관사가 된 느낌이 들어요.
이번엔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걷는 코스인데요.
진영역이 생긴 뒤에 상업이 막 발달을 하니까, 그리고 또 진영평야도 많이 보셨잖아요. 저 진영평야의 대지주가 일본인이었어요. 하사마 농장이라고 해서 굉장히 큰 농장을 갖고 있었는데 일본인들이 그 당시에 많이 들어와서 이주를 했던 곳이 또 이곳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바로 뒤쪽에 보이는 이 낡은 집이 일본인들이 살던 적산가옥이라고 하는 건데요. 네, 적산가옥의 뜻이 뭐냐면은 적이 남긴 재산 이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적산가옥인데,
일제강점기 적산가옥의 외형이 그대로 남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갈 곳은 진영인 골목길이라고 하는 건데요. 진영인 골목길은 진영을 빛낸 인물들을 이렇게 벽화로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대통령길입니다. 진영 출신 대통령 하면은 누가 있어요? 노무현 대통령. 알아요? 노무현 대통령?
김해 진영 원도심의 골목길이 진영 출신 역사적 인물들로 채워졌는데요. 총 2.2km 거리를 5구간으로 나눠 역사인물 테마라는 옷을 입히는 형태로 현재 조성되고 있습니다. 거리가 깔끔하게 새 단장되면서 많은 이들이 찾고 있는데요.
예, 자, 여기는 이제 상록수길이라고 해서 우리 친구들 혹시 강성갑이라는 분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나요?
아니요.
없죠. 예, 사실 강성갑이라는 분은 목사님이면서 또 교육자이시거든요. 근데 이 목사님은 진영 출신은 아니고요. 의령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경남 의령 출신이네요.
네, 의령 출신이고 강성갑 목사님이 진영교회에 와서 설교를 한번 해주신 적이 있거든요.
음, 어,
그때 이제 진영에 계시는 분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진영에는 배우고자 하는 사람은 정말 많은데 학교가 없다, 이런 얘기를 그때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초량교회 목사 일을, 그 목사를 그만두시고 아예 진영으로 오셔가지고 진영교회의 목사를 맡으시면서 학교를 설립을 하게 되거든요.
낙후된 이 지역의 교육 사업을 일으키는 데 헌신한 영원한 상록수 강성갑 목사. 미처 알지 못했던 위인들의 이야기가 감동을 전해주는 길입니다.
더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림이 더 잘 이해가 되고 여기 써 있는 글도 더 확실히 이해가 됩니다.
바로 이 진영 장터, 여기가 진영 장터거든요. 진영 장터를 중심으로 해서 만세운동이 벌어졌던 그 현장입니다.
1919년 이곳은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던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기미년 독립만세 이거 기념비라고 해서, 자, 김해에서는 3월 31일 날, 예, 바로 이곳에서 만세 운동이 벌어지거든요. 이제는 누가 주동이 되냐면은 여기에 한문 서당의 학생들이, 서당 학생들이 또 주동이 되어가지고.
수많은 이들이 운집한 가운데 사람들은 저마다 태극기를 흔들었을 텐데요. 이날 지펴진 독립운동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고 이후 김해 전역으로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신기하기도 하고 제가 몰랐던 역사에 대해서 더 깊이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
다시 돌아온 진영 역사공원. 2시간 남짓 둘러보는 동안 가족들 모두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여기 이 박물관과 이 여러 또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말씀을 들으면서 더 몰랐던 사실을 알게 돼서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서 정말 기쁩니다.
그 시절 그리운 추억과 김해의 역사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김해 역사 탐험길. 그리고 부산 기장의 아름다운 풍광과 문화유적을 만날 수 있는 트레킹. 이번 가을엔 우리 동네의 숨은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김해와 기장 도보여행 함께 하셨습니다. 현호 선배님께서는 추억여행도 하셨겠어요?
예, 아, 저요. 예, 왜 저만 그렇다고 생각하실까요? <laughs> 예, 맞습니다. 뭐, 기차 이야기도 그렇고요. 김해 소로 다담길, 작은 길에 그 많은 이야기. 문화해설사 분 얘기 듣다 보면 시간이 이렇게 금세 지나갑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골목 안에 우리가 흔히 보는 것들도 하나하나씩 보면 의미가 있다. 그런 의미인데 아이들과 함께하면 교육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아무리 길어도 서너 시간 안에 이 많은 이야기 또 짧은 여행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부산 기장이라고 하면 저는 바다만 떠올렸거든요. 이 일대 이렇게 많은 유적들이 있는지 몰랐는데 먼저 뭐 기장, 남산, 봉수대, 죽성리 해송, 왜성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가 담겨있는 척화비까지 이 일대만 둘러보더라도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우리 지역에 대한 역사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흔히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잖아요. 이번 도보여행에서 특별한 점은 바로 문화관광 해설사분들이 동행했다는 점입니다. 이분들은 수십 년간 그 지역에 살기도 하셨고 10년 넘게 해설사 활동을 해오고 계신데요. 그런 점에서 지역 전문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여행한다면 정말 얻는 정보도 많을 것 같습니다. 지역마다 이렇게 행사들이 가끔 열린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셨다가 꼭 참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